동물의 왕국 사냥편인데요. 어미 사냥이 야, 거의 막 거의 구십 도에 가까워요. 그런데 거기를 막 죽기 살기로 내달리는데 그 어미 사냥을 예, 누가 쫓는가 하면 치타가 쫓습니다. 치타도 범상치 않아요. 곧 따라잡을 것 같은데 구십 도에 가까운 그 절벽을 마치 평지를 달리는 것처럼 달려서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찍는 그 카메라맨하고 나레이터가 있잖아요. 왜 사냥이 저렇게 죽기 살기로 절벽을 뛰는가? 그리고 치타는 왜 또 그걸 또 뒤를 쫓는가? 거의 잡힐 듯 잡힐 듯 그러면서 뛰어요. 그 보면 아슬아슬합니다, 진짜. 예, 결국은 이제 사냥이 죽기 살기로 이렇게 절벽을 뛰어서 또 위로 올라가요. 예, 결국은 이제 치타가 쫓는 걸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어미 사냥이 절벽 한 중앙을 왔습니다. 거기 보니까 애기 사냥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 사냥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자기 목숨을 내놓은 겁니다. 절벽에서요, 진짜 삐끗하면 그냥 나가 떨어져서 몸이 으스러져 죽는, 죽는 거예요. 참, 예, 치타의 밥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자기 새끼 살리려고, 예, 거기에 정말 빛나는 어미 사냥의 긍휼함이 있습니다. 자기 자식을 긍휼히 여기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받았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긍휼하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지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풍성하다라고 하는 말은 풍부함, 헤아릴 수 없이 넉넉하게 충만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그 긍휼을 우리에게 베푸시는데 그 넓이와 깊이와 높이가 사람이 측정할 수 있는 그 어떤 도구로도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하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죄라고 하지만 그 죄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우리 속에 늘 있거든요. 그 연약함, 죄악을 다 담당하시고 회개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긍휼의 풍성함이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 이루었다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을 다 지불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도저히 긍휼을 입을 수 없는 그런 인간이었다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예, 죄인들의 수괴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해 보니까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은 실제 육체를 가지셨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 부활의 몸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만져, 옆구리를 만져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도마가 이제 자기 손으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여기다 넣어봅니다. 옆구리에 손을 넣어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떡을 떼어주시면서 제자들이 그때 이제 아주 불안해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는 유령이 아니다. 내 손과 내 발을 보라. 그리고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하니까 이제 어떤 제자가 생선 한 토막을 갖다가 예수님께 드리니까 예수님이 그것을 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오백여 주의 형제들이 보는 앞에서 이제 승천하시죠. 그럼 우리가 그 산을 승천산이라 그렇게, 감람원을 승천산이라 그렇게 말하는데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마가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마치신 후 하늘로 올리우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에 보니까 스데반 집사가 이제 거기서 말씀을 합니다.
스데반 집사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충만하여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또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며 만물을 친히 붙드시는 이시라. 우리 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데, 자, 바울이 뭐라고 말, 말했다고요? 만삭 맨 마주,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 그 말은 뭐냐면 그 영광의 보좌, 부활의 보좌, 영광의 보좌 거기에 앉아 계신 그 주님께서 사울을 회개케 하기 위해서 다메섹 도상까지 친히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그냥 무슨 환영을 본 게 아닙니다. 환상을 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을 본 겁니다. 자, 그러니 참 사울 개인적으로는 영광 중에 영광이죠. 영광 보좌를 비워두시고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부활의 몸을 그 사울이라는 청년에게 보여주시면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시며, 그러니 사울이 정말로 풍성한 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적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그 깊이를, 넓이를, 높이를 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표현으로 그리스도의 인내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말씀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표현이죠. 일체 오래 참으셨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사울을 볼 때 사울 일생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사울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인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그리스도인들을 추격합니다. 그래서 이놈이 여기서 어디로 갔죠? 여러분, 지금같이 복잡한 이런 시스템이 있는 사회에서도 씨씨티비로 다 잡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사람이 갈 수 있는 길이 그 길밖에 없어. 그러니까 추적해가지고 그리스도를 붙잡아요. 그래가지고 너 그리스도인이지? 그리스도 부인하면 살려준다. 그렇지 않으면 너 예루살렘으로 끌고 올라서 교도소에 집어쳐넣는다. 여러분, 지금 내가 삶의 터전이 여기 있는데 그걸 버리고 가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인하는 거지. 응? 그런 짓을 한 거예요. 핍박자고 추적자고 그 다음에 살인자의 역할을 해요.
다시 말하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의 삶을 볼 때 내가, 내가 하나님이라면 즉각적으로 심판해가지고 막 천둥 번개를 막 쳐가지고 그 심장을 막 산산조각 내든지, 예? 여러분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하든지, 아니면 응? 공사 현장에서 벽돌이 날라와 맞아 죽게 하든지, 그래야 그게 옳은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울이라고 하는 인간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일체 오래 참으셨다는 거예요. 일체 오래 참으셨다. 자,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심판하실 수도 있었어요. 그건 너무나 쉬운 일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울이라고 하는 인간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오래 참으시는 것은 하나님 자신도 참으로 힘드신 일이야. 그 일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 심판받기 전에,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이 싸워요. 왜 싸우냐? 표면적 이유는 이제 아브라함의 양떼가 많고 조카 롯의 양떼도 많아서 그래서 싸우지만, 저는 그 싸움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소돔성에 누구를 보내야 되는데 아브라함을 보내기는 그렇고, 그래서 롯을 그 소돔성에 보내는 거예요. 성경은 롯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팔 절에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롯은 소돔성 사람들이 방탕하게 살아가는 삶을 보고 아주 괴로워했다는 거예요. 자, 이들이 저지른 악행을 보고 너무너무 괴로워하는 거예요. 물론 이들에게 설교하진 않았어요. 이들에게 전도하진 않았어요. 그러나 롯과 그의 아내와 그의 천, 그의 자녀들은 어떤 경건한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악을 행치 아니하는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그들에게 전도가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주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를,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셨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내하셨다는 거예요. 죄를 묵인하시고 연기하셨다는 거예요. 당장 심판하는 것은 너무 쉬워요. 응? 그 소돔성과 고모라성을 불로 심판하는 것은 너무 쉬워요. 그런데 그들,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오래 참고 인내하셨다.
요나서를 보세요. 요나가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칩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고 어떻게 됐습니까? 즉각적으로 회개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이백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들이 요나가 니느웨 성 가서 하나님 말씀 외칠 때보다 더 타락했어요. 나훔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백 년 동안 참아주신 거예요. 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지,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의 기회를 날마다 사야 됩니다. 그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있는 것은 그 기회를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하루는 자처에서 보초를 서기를 원합니다. 망대 위에 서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망대에서 보초를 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때 여호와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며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즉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삶을 통해서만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오래 참고 계십니다. 누구를 참고 계시느냐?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유대인, 바리새인, 사두개인들, 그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겁니다. 이유는 자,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그들에게 설교를 한다. 더더욱이 자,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 자기를 지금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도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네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자, 바울을 구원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을 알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자기를 죄인 중에 괴수라 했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초기에 복음을 막 깨달았어요. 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메섹 도성에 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그 성 사람들에게 증거했어요. 그때 막 초기 사역에 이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자기를 뭐라고 표현했는지 알아요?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 했어요. 사도. 네. 여러분, 사도라는 게 뭐예요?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거잖아요. 네. 오늘날로 말하면 예, 주의 종의 목사들 위치에, 사실 목사들 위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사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갈릴리 사역과 사마리아 사역, 유대 사역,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부활, 이 모든 것을 목격한 사람을 가리켜서 사도라 하는데, 자기를 그렇게 사도라, 이방인의 사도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사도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그런 사울이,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표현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보니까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규례를 받게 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안, 아, 세월이 한참 흘렀어요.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존재가 나라 그랬어요. 여러분, 만삭되어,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라는 게 뭐예요? 기형아라는 거예요. 기형아. 어? 칠삭둥이, 팔삭둥이, 기형아라, 기형아라. 정상적으로 태어나지 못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던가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가 깨달은 바가 너무 은혜가 큰 거예요. 아, 그때 내가 받은 은혜가 보통 은혜가 아니었구나. 응? 내가 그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보통 은혜가 아니었어. 그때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게 보통 은혜가 아니었어. 내 일생 내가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 보통 은혜가 아니었어. 인생 살면서 정말 자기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면 되돌아볼수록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 그때는 차마 깨닫지 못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 삶 속에 들어온 그 은혜가 너무너무 큰 걸 깨닫는 거예요. 미국의 십사 세 소년이 폐수술을 받다가 이제 과다출혈로 생명이 위급한 상태에서 여러 사람이 이제 수술실로 뛰어들어와서 자기 피를 나눠주는데 십, 얼마 정도 혈액을 투여를 하게 되는가 하면 십삼 리터 혈액을 수혈받았습니다. 보통 이제 한 사람이 수혈하면 얼마 정도 되는 거야? 삼백 씨씨밖에 안 돼요. 십삼 리터 정도를 수혈했다고 그러면 엄청난 피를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나눠 받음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살아났어요.
그리고 자기가 십삼 리터나 되는 그 피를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팔을 꺾고 자기 피를 내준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도, 나도 뭐 내가 큰 은혜를 끼치며 살 수는 없지만 나도 헌혈하며 살아야지 하고 자기 피를 딱 헌혈했는데 그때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어, 엄마들이 이제 임신을 하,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피가 그 신생아를, 신생아를 적대시하고 신생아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애가 난 이게 애가 안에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아. 이게 뭐냐면 레서스 용성 질환이라고 하는 것인데 산모의 혈액이 태아를 공격해서 수천 명의 아이가 그냥 죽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임신됐어도 그냥 그 아이가 왜 피가 걔를 공격해버리니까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한 그 좋은 치료제를 발견해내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피를 헌혈을 딱 했는데 거기서 그 항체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자, 이로 인해서요. 이 사람이 육십 년 동안 헌혈했는데 그가 총 몇 번 헌혈을 했는가 하면 천백칠십삼 회를 헌혈했고 그 헌혈을 통해서 항체를 이제 추출해내가지고 이백오십만 명의 아기를 살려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십일 세에 돌아가셨다. 자기 받은 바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은혜를 평생 갚겠다고 자기가 헌혈, 헌혈을 시작한 그 결과 이백오십만 명을 살렸다. 그런데 여러분, 같은 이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제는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살게 해야 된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 누구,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돼요. 세 번째로, 자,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믿는 자들의 본이 되려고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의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자, 이 디모데 전서는 예, 바울이 회심하고 이제 삼십이 년에서 삼십육 년 정도에 쓰여진 성경이라 그렇게 추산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어요. <laughs> 자, 삼십 년 지났으니까 사람들이 바울의 어떤 모습만 기억하고 있는가 하면 현재 모습만 보는 거예요. 현재 대학자, 어? 성경을 열네 권이나 쓴 대학자, 그런 모습만 보는 거예요. 위대한 설교가고 위대한 전도자고 위대한 봉사자, 위대한 사도인 바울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의 양심 고백하듯이 자기 자신의 과거를 고백하는 거예요. 자, 에베소에는 바울보다 덜 죄를 짓고 또 율법주의자 또는 영지주의자 또 그냥저냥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울 본래 모습을 알았다면 어떤 반응을 했겠습니까? 야, 저런 개쓰레기 같은 인간도 예수 믿고 변화받아서 훌륭하게 쓰임받는데 나는 안 될 거야 뭐야 하고 자기 자신을 멋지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즉 그들의 신앙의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나는 본이 되어야 하겠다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그러한 면에서 모범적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나와 같은 사람도 회개해서 멋지게 쓰임받는데 너도 회개하고 멋지게 쓰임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울은 복음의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 살인자를 자처하던 그런 인생이었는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래 참아서 오래 참아서 회개에 이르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셔서 전 세계를 누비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하셨다. 그렇습니다. 미국에 이제 하워드 핸드리슨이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이 화학 시간에 화학 교수가 들어와서 옛날에 다 백목을 썼잖아요. 백목을 탁 던집니다. 그러니까 백목을 던지니까 옛날 백목은 또 약했어요. 그래가지고 백목이 산산조각 깨집니다. 그러니까 그 교수가 이런 말합니다. 이게 과학이다. 하나님이니 기도니 믿음이니 그런 말을 하지 마라. 이 세상은 과학적 법칙이 지배하는 세상이다. 백목은 떨어지면 박살난다. 이게 현실이다. 기도니 믿음이니 하나님 같은 얘기 하지 마라. 계속해서 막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나가다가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종강 때가 됐습니다. 종강 때가 됐는데 그냥 종강 때 그냥 마지막 수업하고, 여러분 일찍 끝내주면 학생들 좋아하잖아요. 그죠? <laughs> 저도 강의 때 교수가 아, 오늘 내가 좀, 좀 일이 있어서 좀 일찍 끝내겠습니다 하고 한 삼십 분 일찍 끝내주면 아주 기분 좋거든. 왜? 그 시간대 빨리 가서 매점에 가서 빵 하나라도 너무 사먹고 <laughs> 우유라도 하나 사먹고, 아니면 아, 이제 우리 때는 이제 그 형님들이 많이 있었어요. 형님들이 다 누구냐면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이런, 또 권사님들 이런 분들인데 돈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 졸졸 쫓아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아이 김전도사 뭐 하나 집어. 그러면 이제 빵 하나 집으면, 예? 에이, 그거 가지고 되나? 그 초코우유. 아니 딸기 우유 그때 유행해서 딸기 우유 하나 더 집어. 그럼 짚고 있으면 다 계산해줘요. 그래서 뭐 얻어먹기도 하고, 또 이제 저를 졸졸 쫓아다니는 자매가 있었어요. 그 자매가 늘 항상 빵 하나 하고 우유 하나 저를 갖다 줬어. <laughs> 그래서 또 그걸 먹고, 아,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응? 자, 그런데 마지막 종강 시간 빨리 끝나면 좋은데 이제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때 하워드 핸드릭스라는 학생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오늘 저 교수가 백목을 떨어뜨리면 깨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교수가 백목을 딱 떨겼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떨어지지 않고 백목이 역으로 탁 교수 옷을 옷깃을 탁탁 치고 얼굴을 치고 위로 올라가 버려요. 깜짝 놀라요. 그때 모든 학생들이 다 박수를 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워드 핸드릭스는 나중에 이제 신학교 교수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본이 되는 삶이 산다, 삶을 산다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응? 여러분, 흉악한 죄인이었던 삶이 변화받아서 하나님께 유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바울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과거에는 죄인이었으나 그리스도 예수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어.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여러분, 더 멋지게, 더 멋지게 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된다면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도 멋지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또 내일 하루를 잘 쉬면서 주일을 준비하고 평생에, 평생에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